많이 울고 또 우는 날들이 연속입니다. 어떨 땐 무섭기도 합니다. 네, 어렸을 때 혼자 많이 울으신 경험이 있죠? 명선아 씨? 명선아 씨가 어렸을 때 아마 혼자 많이 운 기억이 있을 겁니다. 많이 울었음에도 불구하고 누가 즉시 와서 달래주지 않은 경험. 음. 내면의 아이를 가지고 다 사는데, 그러니까 수행을 하고 깨달음을 얻자는 것은 내면의 아이를 성숙시키, 성숙시키자라는 거예요. 몸은 세월이 흘러가면 어른이 되는데, 내면의 아이는 알아차림을 하고 성찰을 해서 계속 깨달음을 키워나가지 않으면 크질 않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돼버려요. 한 네, 네다섯 살 정도 아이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나이가 오십이 먹어도 나의 심리는 네다섯 살에 정체돼 있고, 칠십이 먹어도 네다섯 살에 정체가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할아버지 할머니 흉내 내는 거예요. 어른 흉내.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겠어, 심리적으로. 마음이 영혼이 같이 커야 되는데 마음을 키우는 방법을 배운 적이 없어요. 그걸 가르쳐 준 적이 없어. 부모님이 가르쳐 줘야 되는데, 부모님 자체도 내면의 아이를 가지고 아이를 낳는데 어떻게 가르쳐 줘요? 그래서 뭐 종교 지도자들 또는 무슨 뭐, 어, 무슨 뭐 좋은 책들, 뭐 자아, 자아 완성하는 책들, 뭐 이런 책들 보고 뭐 그렇게 해가지고 영혼을 키우려고 하는 건데, 마음을 키우려고 하는 건데, 음, 안 되죠. 그래서 울고 또 울고, 어, 그날의 연속입니다. 많이 울어야 돼요. 더 우세요. 더 울어. 더 많이 우세요. 눈이 지물 때까지 우세요. 그동안 못 울었던 거 다 우세요. 아이가 얼마나 울고 싶었겠어요. 아, 울어야지. 울고 싶은 애 울어야죠. 여러분, 어렸을 때 막 서러워서 우는데, 신나게 막 우는데, 야단, 울지 말라고 야단치면 어떻게 해, 애가 <laughs> 이러죠. 가슴을 누르죠. 이게 스스로 호흡을 <laughs> 누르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여기 맺히는 거예요. 억울해 죽는 거죠. 이게 얼마나 그 서러우면은 <laughs> 이럴까요? 그냥 다 울면 되는데 신나게. 다 울고 나면 자기가 지치거든요. 더 이상 울지도 못해. 근데 이제 막 못 울게 하는 거죠. 야단치는 거죠. 겁먹어가지고 이제 우는 거를 참는. 그래서 그게 병이 되는 거죠. 그런 기억이 아마 명선아 씨한테 있을 건데, 지금 마음대로 어른이니까 마음대로 우세요. 실컷 우세요. 그, 그러다 우울증 걸리면 스님이 책임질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실컷 울어서 우울증 걸렸으면 제가 책임질게요.
그렇게 스님대로 시키는 대로 실컷 울어서 우울증 걸렸습니다. 그러면 제가 책임을 진다고요. 오히려 우울증에서 극복이 됩니다. 실컷 신나게 울고 나면. 덜 울어서 그래. 덜 울어서. 우는 것도 연습을 해야 돼요.